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수원신학교 헬라어 교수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자비하심과 긍휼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 한절 헬라어 성경 백십오 번째, 백십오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넘쳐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며 우리가 그 말씀을 기쁘게 잘 받고 날마다 묵상하여서 우리의 삶의 열매를 맺게 하고 나아가 그 말씀을 잘 선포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Oudeis dynatai dousi kyriois δουλεύειν, ἐγὰρ τὸν ἕνα μισήσει καὶ τὸν ἕτερον ἀγαπήσει, ἢ ἑνὸς ἀντέξεται καὶ τοῦ ἑτέρου καταφρονήσει, οὐ δύνασθε θεῷ δουλεύειν καὶ μαμμονᾷ. 천천히 한번 해석해 봅니다. Οὐδεὶς 하면, οὐδεὶς 하면 no one이죠. No one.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뭐뭐하지 않다. 어느 누구도 아니다 그 말이죠. 어느 누구도 아니다. δύναται 하면 δύναμαι의, δύναμαι의 현재 중간태 혹은 수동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 할 수 없다. 누구도 할 수 없다. δύναμαι의 현재 중간태 수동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 두 주인들을, 두 주인들에게 봉사하는 것을, 봉사하는 것을 할 수 없다. 다시 합니다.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다. 두 주인들에게. 두시는 두오의, 두오의 남성 복수 여격이죠. 두 주인들에게 봉사하는 것, δουλεύειν, δουλεύω의, δουλεύω, 봉사하다, 섬기다 그 말이죠. δοῦλος가 종이죠. δοῦλος, δουλεύω, 봉사하다, 섬기다. 누구도 두 주인들을 섬기는 것을 할 수 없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혹은, 혹은 한 하나를 하나를 미워하고 μισήσει 하면 μισέω의 μισέω의 미래능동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 하나를 미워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를 사랑하게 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다시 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혹은 하나를 하나를 미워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를 다른 하나를 사랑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는 이유가 하나를 미워하고 다른 하나를 사랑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 말입니다. 마음을 두 곳에 함께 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를 사랑하면 하나를 미워하게 된다는 것이죠. 혹은 혹은 하나를 ἐνός는 ἐνός는 εἰς의 하나라는 말, εἰς의 남성 단수 속격, 남성 단수 속격이죠. 하나에 하나에 집중하다 그 말입니다. 집중하다. ἀντέχω 집중하다. ἀντέχω의 미래 중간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 하나에 집중할 것이다. 그리고 그 다른 하나에 하나에 무시할 것이다 그 말입니다. καταφρονέω 하면 καταφρονέω 하면 무시하다, 멸시하다 그 말이죠. 한 번 더 합니다. 혹은 하나에 집중할 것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에 무시할 것이다 그 말입니다. 요 단어들은 소유격을 취합니다. 소유격. 하나에 집중하고 다른 하나를 무시할 거다 그 말입니다. 하나를 미워하고 다른 하나를 사랑하게 되고 하나에 집중하고 다른 하나를 무시하게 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죠. 하나를 사랑한다면, 하나에 집중한다면 다른 하나에 소홀하게 될 것이고 하나를 사랑한다면 다른 하나를 미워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우 부정합니다. δύνασθε 하면 δύναμαι의 현재 중간태 수동태 직설법 이 인칭 복수입니다. 이 인칭 복수. 너희들은 너희들은 하지 못한다. 하나님에게. 이제 결론이 나옵니다. 결론이 너희들은 하지 못한다. 하나님에게 봉사하는 것과 그리고 맘몬에게 봉사하는 것을 하지 못한다. 함께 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너희들은 하나님께도 봉사하고 맘몬에게도 봉사하는 그것을 하지 못한다. 그 말입니다. δουλεύω는, δουλεύω는 여격을 취하죠. θεός, θεοῦ, θεῷ, θεῶν 그렇게 변하고 맘모나는 돈의 신이죠. 돈의 신. 여기서 만이라는 말이 나왔죠. 맘모나. 맘모나스, 맘모누, 맘모나, 맘모난 그렇게 변하죠. 남성 단수 여격이죠. 전체 한 번 더 합니다.
아무도 할 수 없다. 두 주인들을 봉사하는 것을, 두 주인들에게 봉사하는 것을 할 수 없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를 미워하고 그리고 하나를 사랑할 것이기 때문이다. 혹은 하나에 집중하고 그리고 다른 하나에 소홀할 것이기 때문이다. 다른 하나를 무시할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들은 할 수가 없다. 하나님과 맘몬을, 맘몬을 함께 함께 섬기는 것을 할 수가 없다. 이것은 부정사죠. 부정사. 현재 능동태 부정사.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하나님과 맘몬, 하나님과 돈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맘몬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섬기든지 돈을 섬기든지 선택해야 됩니다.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까? 맘몬을 선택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까? 풍요의 신을 선택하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과 풍요의 신을 함께 섬기면 안 되느냐 그렇게 질문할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런 경우는 없어요. 천국에도 가고 이 땅에서 풍요롭게 살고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맘몬을 섬기든지 택일해야 됩니다. 하나만 섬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또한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우리를 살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풍요의 신이 누구입니까? 바알이 비를 내려줍니까? 맘몬이 돈을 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을, 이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며 우리를 구원하실 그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많은 성도들이 이런 시험에 빠져 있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굉장히 편해 보이고 이익이지 않습니까? 죽어서 천국에도 가고 이 땅에서 행복하게 즐겁게 풍요롭게 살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런 것은 없습니다. 바로 그런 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버리고 결코 바알에게 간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바알을 겸하여 섬긴 것입니다. 비가 안 오면 바알에게 가고 전쟁이 터지면 그리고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 숭배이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바알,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택일해야 됩니다. 하나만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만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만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 좁은 길을 걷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모든 사랑하는 권속들에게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큰 복을 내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그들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하시고 자녀 삼으시고 이 땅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돈을 좋아하고 풍요를 좋아하고 즐거움, 쾌락을 좋아하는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며 십자가의 그 좁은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 뜻 안에서 주님 붙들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축복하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